자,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생선으로 봤는데요. 따란! 바로 물고기 모양의 제가 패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귀엽죠? 하나는 빨간색 패들이고요. 하나는 파란색 물고기 패들입니다. 얘는 빨간색이니까 얘는 도미로 하죠. 얘는 파란색이니까 등푸른 생선 고등어로 하겠습니다. 도미와 고등어로 하는 마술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쪽에 오른손에 먼저 도미를 이렇게 꺼내서 잘 쥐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오른손에 도미, 왼손에 고등어가 있겠죠? 뿅 해주게 되면 순식간에 둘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gasps> 순간이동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잘 보셔야 돼요. 제가 도미를 뺐습니다. 이 도미를 제가 오른손 안에 잘 쥐고요. 물론 아직 그대로 고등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 고등어 말고 이 도미를 제가 오른손에 잘 주머니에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뿅 해주기만 하면 이쪽으로 순식간에 고등어가 도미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제 주머니에서 놀랍게도 고등어가 아니라 도미가 또 나오네요. 고등어가 있어야 이 마술을 할 수가 있는데, 놀랍게도 제 주머니에서 고등어가 아니라 도미가 또 나오네요. 고등어가 있어야 제가 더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어쩔 수 없네요. 일단 도미로 보여드릴게요. 도미의 특징은 봄철이죠. 봄의 제철이죠. 봄에 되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봄만 되면 제가 이 도미를 맛있게 야무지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봄 제철에 도미 맛있게 드시고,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네, 피쉬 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